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찬양 가사처럼 올 한해도 하나님의 비전이 되며 또 예수님의 성품을 갖고 또 하나 성령의 능력으로 승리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우리 찬양하시는 모든 우리 찬양대에게 또한 감사를 드리고 우리 오늘 솔로 하신 우리 강현준 집사님 부럽습니다. 뭐 달라진 거 없어요? 예? 커튼 새로 했습니다. 여기 조금 분위기 달라지고, 그리고 안 보이는데 이 뒤에 암막으로 쳐서 뒤에 빛 안 들어오게끔, 주일 낮에는 그런데 빛 안 들어오게끔 또 암막으로 했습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어요? 오늘 아침에 7시 좀 넘어서 나와가지고 네이버 온도를 딱 보니까 영하 14도 찍히대요. 새벽에 아침에 그랬어요. 지금 영하 9도, 8도. 오늘 추운 날이더라고요. 지난주에도 추웠다 생각했는데 와, 오늘도 춥네요. 올겨울은 좀 덜 춥다라는 생각 보통 그렇죠. 예, 그런데도 벌써 1월 말입니다. 겨울 웬만큼 지나가고 있어요. 예, 여러분 2월만 그냥 훅 지나가면 이제 겨울 다 끝나는데 올해 겨울은 엄청 추울 거라고 했었는데 생각보다 따뜻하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올 한 해의 삶도 무언가 엄청 힘들 것 같다라고 생각했을지도 몰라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평안하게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사도행전은 초대교회의 역사를 기록한 책입니다. 사도행전 누가 썼어요? 사도행전은 누가가 썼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누가 썼어요 하면은 누가 하시면 돼요. 사도행전은 누가가 썼습니다. 사도행전의 기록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메인 인물을 꼽는다 그러면 사도 바울일 것입니다. 하지만 사도행전은 사도 바울의 전기는 아닙니다. 이 책은 초대교회가 어떻게 생겨나게 되었고 그리고 복음이 어떻게 전파되었는지 그것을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누가는 마치 사도 바울이 움직이는 대로 함께 따라다니면서 복음을 전한 그 기록을 기록하고 있지만 꼭 그것만은 아니다. 교회가 세워지고 또 그 교회가 세워지면서 사람들, 이 사람 저 사람, 지난번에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소개했고요. 이제는 오늘 아볼로라는 사람을 소개합니다.
2차 전도여행 마치고 이제 3차로 막 들어가는 그 시점에서 갑자기 한 사람을 툭 튀어나오게 합니다. 그러면서 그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아볼로의 등장이라는 제목으로, 왜냐하면은요, 여러분 앞으로 성경을 읽어나가면서 또 때로는 아볼로에 대해서 좀 나와요. 그래서 아마 오늘 처음 들으신 분도 계실 거예요. 네, 그래서 오늘부터 듣고 가시면 아, 아볼로라는 사람이 있구나. 영어로 하면 아폴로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아폴로. 우리가 그의 삶으로부터 좀 배울 것이 있기 때문에 오늘 그의 삶을 통해서 과연 우리 자신을 좀 돌아보고 또 사도 바울과의 사역과는 조금 다른 역할도 그렇고 한 일도 그렇고 그것을 봄으로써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아니면 교회 안에서의 역할을 좀 돌아보는 그러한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첫 번째로 이 아볼로에 대해서 소개하는데 누가는 가장 먼저 아볼로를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고 소개합니다. 알렉산드리아라고 하면 어디냐 하면은요, 아프리카 북부예요. 그러니까 이집트에 있는 도시가 알렉산드리아입니다. 기원전 332년에 알렉산드로 대왕이 세운 도시로서 고대 헬레니즘 문화의 중심지였습니다. 상당히 발달되어 있는 도시였고요. 다민족으로 이루어져 있고 특히 그리스인과 유대인들이 많이 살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북부 아프리카에서 난민들이 사고가 나면은 난민들이 어디로 피해요? 유럽으로 올라가요. 그만큼 가까운, 먼 저기가 아니라 그만큼 가까운 그러한 곳입니다. 그곳에서 태어난 이 아볼로가 지금 오늘 본문 말씀에는 어디에 와 있는 거냐면 에베소에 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어디에서 태어났습니까? 예, 제가 올해는요 자꾸 질문할 거예요, 여러분들. 사도 바울은 로마에서 태어나지를 않았습니다. 예, 가보지도 않았고요. 예, 나중에 죽을 때 간 곳이 로마입니다. 사도 바울은 다소라는 곳에서 태어납니다. 이 다소 사람 사도 바울은, 다소는 어디냐면요, 지금의 터키의 중남부에 있는 도시입니다. 그 다소에서 태어나가지고 어디에 가서 공부를 하느냐? 예루살렘에 가서 공부를 합니다. 그러니까 유학을, 어린 시절에 유학을 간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다소에서 태어나서 예루살렘으로 갔는데, 지금 아볼로는요, 북아프리카 이집트에서 태어나가지고 어디로 왔느냐? 에베소로 왔습니다. 알렉산드리아도 어떤 그 교육 문화 도시인 반면에 에베소 또한 그러한 두란노 서원이 있는 만큼 아주 교육 그쪽으로 문학 쪽으로 아주 발달되어 있는 도시입니다.
아볼로가 알렉산드리아에서 에베소로 온 이유는 우리는 몰라요. 그렇지만 재미있는 것은 뭐냐면은요, 지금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보면은 재밌더란 얘기입니다. 저만 재밌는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저는 재밌어요. 뭐냐면 생각을 해보세요. 바울은 다소에서 태어나서 예루살렘 갔다가 거기에서 돌다가 누구를 만나느냐? 고린도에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만납니다. 같이 이 사람들과 함께 에베소로 옵니다. 그런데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요, 로마에 있다가 거기서 쫓겨나가지고 고린도에 가서 사도 바울을 만나고 나서 에베소로 옵니다. 아볼로는 아프리카에 있다가 이집트에 있다가 올라와 가지고서 에베소에서 이 사람들이 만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부터 몇 년 전, 2000년 전 얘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이요, 세계 대륙에서, 중동에서, 아프리카에서, 유럽에서 이 사람들이 서로 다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와가지고서 한 곳에서 만나더라는 얘기예요. 한 곳에서 만나서 예수라는 그 공통점을 가지고 사역을 이루어가게 되더라는 것. 그것이 신기한 겁니다. 저는 그것이 재밌는 거예요. 왜? 어떻게 이렇게 만날까? 여러분, 한국에서요, 경상도 전라도 만나서 결혼해가지고서 충청도에서 애 낳고 살기 쉬워요? 여기 쉽다고 하시네. 예, 안 쉬워요. 예, 솔직히 안 쉬워요. 저희 장인어른이 김해시고요. 저희 장모님이 이쪽 그 전주 쪽, 익산 쪽 그쪽입니다. 그 두 분이 만나가지고서 결혼을 해서 서울에서 저희 집사람을 낳고요. 미국 가서 저를 만나가지고 우리 집사람은 지금 충청도에 와 있어요. 이것도 쉽지 않은데 사실상 이 조화도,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거, 며느리나 사위는 강원도에서 오면 되겠다. 전라도, 경상도, 충청도, 경기도 다 있으니까 이제 강원도가 좀 빠졌어요. 그래서 강원도에서 오면 되겠다라고 하는데 이 조화도 쉽지가 않은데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대륙에서, 중동에서, 아프리카에서, 유럽에서 그 사람들을 모이게 해줘가지고서 일을 하는 그 하나님. 지난해 저희 교회에 멕시코 아이들이 왔습니다. 생각지도 않았던 손님들이었는데 와가지고서 같이 지냈고, 요번에 다음 달에 이제 우리가 멕시코로 또 갑니다. 지구 반바퀴를 돌아서 가게 되는데, 그러한 일들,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어쩌면 여러분 올 한 해 여러분들 인생 속에서 청주에서 사시죠. 청주가 참 안 보이는 도시예요. 저쪽 서울만 가서 청주에서 왔어요 그러면 충주요.
하는 데가 여기예요. 그렇지만 청주라고 해서 여러분 기죽지 마시고 세계를 품고 날아다니실 것을 기대하시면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이렇게 옮겨가실지 몰라요. 그러니까 올 한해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가 에베소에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만나게 됩니다. 두 번째로 그는요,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성경은 유대인들의 성경인 구약 성경을 말합니다. 어쩌면 모세 오경에 능통한, 어려서부터 그것을 배워왔기 때문에. 그런데요, 어려서부터 배웠다고 해가지고서 다 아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뭔가 관심이 있고 뭔가 재능이 있고 그러한 것이 있어야지. 왜냐하면 주일학교 아이들 가르쳐 봐도요, 똑같은 거 가르쳤는데 나중에 가가지고서 여리고성 누가 무너뜨렸냐 그랬더니 내가 아니에요 그래. 멀리 갈 것도 없더라고. 우리 집 딸이 그러더라고요. 기가 막혀가지고서. 예? 그러니 뭐 그거는 뭐 어떻게 할 수 없어요. 그냥 원래 이렇게 아이들 하는 거, 예? 그런 아이가 있어요. 좀 저기 뛰어난 아이들. 이 아볼로가 그랬습니다. 어려서부터 배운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 어려서 배운 거 진짜 주일학교 때 배운 것이요 그만큼 커요. 여러분들 자녀들 주일학교 열심히 보내세요. 왜냐하면 그때 배운 말씀이, 그때 들었던 습관이 그 아이들의 중간에 뭐 왔다 갔다 하기도 해요. 청년 때 뭐 결혼해서 그렇지만은 믿음을 지켜주는 데는 그것만한 것 없습니다. 잠언 22장 6절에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맞는 것 같습니다. 지난 전교인 수련회 때 둘째 날 낮에 뭘 준비했었냐면 보물찾기를 준비했어요. 그래서 제가 실수한 게 뭐냐면은요, 점심 먹고 나서 보물찾기 있습니다 광고를 했어요. 여러분들 점심 드실 동안에 그 프로그램 하실 동안에 나는 보물 숨기겠습니다 얘기를 해놔가지고서 점심 먹고 1시가 돼서 이제 보물찾기를 시작해야 되는데 시작하기도 전에 다 찾아버렸어요. 그러니 이 노릇을 어떻게 해요? 그래서 무효, 네, 아예 무효시켜버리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 무효는 시켰는데 선물은 90개란 말이에요. 90개 선물을 나눠줘야 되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 중에 이제 2등 선물이, 1등은 우리 김정혜 고사 오늘 저기 솔로한 강현주 집사님 그 어머님이 타셨고 퀴즈를 맞히셔가지고, 앞으로도 여러분 교회에서 퀴즈 내면 무조건 답은 예수님이라고 하면 됩니다. 예, 그러면 98%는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김정혜 권사님이 예수님 해가지고서 1등 상품을 가져가셨고, 2등 상품이 4개가 남았어요.
화장지 두루마리 화장지 큰 거 4개인데 어떻게 드릴까 하다가 성경 목록과 외우시는 분 나오세요 그랬어요. 기가 막히게 4명이 나왔어요. 그래서 어떻게 쭉 세워놓고서 이거를 그냥 순서대로 외우면 잘 가거든요. 그래서 그래 안 하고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 역대상하 막 4명 돌아가면서 마이크 돌려가면서. 그런데 잘하시더만요. 여러분, 그 맞추신 분 나이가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83세 리연희 권사님, 79세 김경자 권사님. 안 잃어버리셨더라고요. 다 기억하시더라고요. 와, 그분들 어른 돼가지고서 교회 나오시기 시작했거든요. 그때부터 70년대 때 외웠던 그, 아마 그때 외우셨을 거예요 아마. 70년대 때 외웠던 그 성경 목록과 아직도 기억하고서 외우시더라고요. 뭐 매일 연습했겠습니까? 그거 할 줄 알고? 아니잖아요. 그러고 나서 보니까 이제 젊은 사람 우리 한명환 집사님하고 김목현 집사님 30대 40대 이분들은 주일학교 때 외운 거예요. 그때 외운 것이 지금 아마 지금도 주일학교 때 외운 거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이 아볼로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고 배우고 그리고 언변이 좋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언변이 좋은 것은요 타고난 겁니다. 말 잘하는 사람들, 그렇죠. 전 너무나 부러워요. 예. 저 말 잘 못하잖아요. 잘하긴 뭘 잘해요. 아유. 언변이 잘 별로 안 좋아요. 그래서 언변 좋은 사람들 유창하게 막 말하시는 분들 보면은 참 부러워요. 그런데 타고난 겁니다. 그건 타고난 거예요. 예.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했다는 것, 이것은요 그에게 어떠한 장점이 되냐? 교회 안에 급속하게 빨리 들어옵니다. 그리고 지도자의 위치에 상당히 빨리 올라갑니다. 그것이 장점이었어요. 교회에 나왔어도 뭔가 한참 시간이 걸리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교회에 와서도 빨리빨리 쑥쑥쑥쑥 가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아볼로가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짧은 시간 안에 지도자의 그 길을 걷게 됩니다. 성경의 인물들을 보면은요, 몇 가지로 나눠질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선택된 사람들입니다. 모세와 같은 사람, 사무엘 같은 사람, 삼손, 세례 요한 같은 사람. 이 사람들은 태어나기도 전부터 선택됐어요. 넌 뭐 한다라는 그러한 것처럼 선택이 돼서 태어난 사람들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준비된 사람이 있습니다.
다윗이 준비됐어요. 여러분, 다윗이 골리앗 싸우기 위해서 뭐 훈련했습니까? 연습했습니까? 아니에요. 매일같이 사는 그 삶 자체가 준비였습니다. 골리앗 만나자마자 그냥 가서 싸웁니다. 왜? 늘 준비되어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그렇게 준비된 사람입니다. 그가 사울의 낯을 피해서 광야에서 도망다닌 그 세월, 그 세월 동안 그는 왕으로서 준비되어지는 그 시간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준비된 사람이에요. 또 다른 준비된 사람은 누구냐면 바울입니다. 바울이 어려서부터 예루살렘에 와서 공부하고 그 지식이 있고 그리고 열심히 있고 거기에다가 로마 시민권, 거기에 유대인이었습니다. 이 사람처럼 완벽하게 이 선교사의 길을 갈 수 있는 사람 찾기도 힘들 겁니다. 그 준비된 사람을 하나님께서 쓰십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누구냐? 참여한 사람들입니다. 그 하나님의 일에 동참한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주도적인 역할은 하진 않지만 그래도 함께 참여해서 그 일을 이루어가는 사람. 모세 옆에는 아론이 있었습니다. 바울 옆에는 실라가 있었습니다. 그런 식으로 참여한 사람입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 어떤 모양이든지, 왜 달란트가 다 달라요? 무언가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에 있어서 방관자가 아니라 주관자가 되어야 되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절대 방관자로서 신앙생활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관망만 하고 있는 그것은 아닙니다. 관객이 아니라 최소한 엑스트라라도 돼야 돼요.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여러분들 어린 아이들 왜 학예 같은 데 발표회 가면은요, 나무 모양 해가지고서 옆에서 그냥 가만히 서 있는 애들 있잖아요. 얼마나 불쌍해. 에? 뭔가 좀 짠하잖아요. 우리 애도 우리 손자도 우리 아들도 저기 해서 좀 역할 맡아가고 싹 했으면 좋겠는데 그냥 엑스트라 해갖고서 아무 말도 대사도 없고 그냥 서 있는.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는요, 최소한 그거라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관객이 되어서는 안 되고 무대 위에 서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올바른 신앙생활은 내가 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드리는 것이 올바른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아볼로가 이 일에 동참하기 시작합니다. 급속하게 들어옵니다. 세 번째로는 그는 제한된 지식과 경험이 있었다. 누가는 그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쳤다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을 알았다는 얘기예요. 누구에게서 어떻게 예수님을 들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본 거는 아니고 들었어요. 예수에 대해서 알게 되고, 그리고 이 사람은요, 학구파예요.
공부해가지고서 예수님 만난 사람, 야, 이런 사람도 찾아보기 힘들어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예수라는 인물이 있고 성경을 자기가 아는 성경이 있고 이것이 서로 조합이 돼가지고서 예수가 메시아다라는 것, 예수가 구세주다라는 것, 이것을 도출해내는 결론을 짓는 사람 쉽지 않습니다. 그만큼 똑똑한 사람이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 그만큼 똑똑은 했지만 그 지식이 온전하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예수를 알았지만 요한의 세례만 알았다. 이 말은 무슨 의미를 나타내냐면요, 성령 세례는 몰랐다라는 겁니다. 예수님 부활 이후에 초대교회에 성령이 임하고 그리고 그 능력으로서 교회가 생겨나고 하는 그러한 것은 몰랐다라는 것. 어느 정도까지는 알고 있었지만 나름 아볼로는요, 자기가 잘 안다고 생각을 했어요. 모르는 건 아니죠. 그렇지만 무언가 음식은 아는 만큼 맛있고 인생은 경험한 만큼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분 보면 아무 경험이나 지식 없이 그냥 다니시는 분이 계세요. 그나마 대략적인 지식은 알고 계시는 분도 계세요. 어떤 분은 경험만 많으신 분이 있어요. 또 어떤 분은요, 경험과 지식이 겸비되어 있는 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이것이 다가 아니라 경험과 지식과 여기에 영성이 곁들여져야 된다라는 것. 신앙생활은 그렇습니다. 나의 신앙생활은 어느 정도일까? 여러분 스스로 한번 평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볼로도 부족했어요. 그가 스스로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다라는 것을 알 정도로 똑똑한 사람이었지만 그것 가지고서는 부족했다라는 것. 그것을 누가 채워줍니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채워줍니다. 우리 신앙생활은 그런 거예요. 서로가 성도들이 서로 도와가면서 서로 부족함을 채워주는 것. 그것이 교회고 그것이 믿는 자들의 공동체다라는 것. 감사하게도 아볼로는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에게 배웁니다. 여러분, 이것이 또 특이한 거예요. 왜? 똑똑한 사람 안 배우려고 하거든요. 자기가 옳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아볼로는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고 유식하고 언변에 능하고 그러한 사람인데 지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직업이 뭡니까? 천막 만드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누가 누구한테 배웁니까? 아볼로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가르쳐야 될 상황인데 아니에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가르칩니다. 그러면서 이제 아볼로는 배우는 사람이 아닌 가르치는 사람으로, 그리고 도움을 받는 사람이 아닌 도움을 주는 사람으로 변화하게 됩니다. 네 번째로, 아볼로는 누구냐? 유익을 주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볼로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에베소에서 만납니다. 거기에서 예수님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게 되고 또 구원에 관해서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람, 뭔가 아볼로는 지금 자기가 안다라고 생각했는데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만나니까 자기 혼자 노른 거예요. 벌써 믿는 자들이 많아지고 벌써 교회가 있고 자기보다 더 앞선 사람들, 믿음에 있어서 더 앞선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아볼로는 그것을 따라갑니다. 그리고 또 다른 세상을 보게 되고 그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는 교회에 믿는 자들에게 유익한 사람이 됩니다. 그가 아가야로 가매 은혜로 말미암아 믿는 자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볼로는요, 유익한 사람인 동시에 유익을 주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온 모든 성도님들, 주섬김교회에 여러분들이 유익한 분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함께 있기에, 그리고 함께 신앙생활 해나가기에, 있는 것, 우리가 맡겨진 것 감당해내기에 그것이 유익한 것이다. 올 한 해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나라에 유익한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그것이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필요한 거예요. 내게 유익을 주는 하나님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유익한 사람이 되는 것, 그것이 진짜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말씀 마지막 부분에 누가는 아볼로를 소개하면서 약간의 여운을 남깁니다. 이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말을 이김이러라. 아볼로는 논쟁, 학문적으로 말하면 변증에 능했다라는 겁니다. 변증학자, 우리가 좀 머리가 아픈 그러한 것인데, 아볼로가 언변에 뛰어나고 사상이나 교리에 능한 것은 그가 가진 장점도 있었고 그것을 살려나가서 더 많은 것을 이루어갔다. 앞으로의 기록 속에서 여러분들 성경을 읽다 보면 아볼로의 이름이 가끔 이렇게 나옵니다. 그것을 보면 그가 한 일이요, 예산 일이 아니에요. 고린도전서 1장 12절에 보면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바울이 말합니다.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 것이니. 지금 고린도 교회가 난리가 났어요. 분파가 생겨가지고서 나는 바울파다, 나는 아볼로파다, 나는 게바, 베드로파다라고 해가지고서 막 난리가 난 거예요. 사도 바울이 화가 나가지고서 너희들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냐? 십자가에서 누가 죽었냐? 예수 그리스도가 죽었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파 하나지. 누가 거기에다가 이름 갖다가 붙이려느냐? 근데 그 이름 붙이는 사람 중에 하나가 아볼로였다는 얘기예요. 바울과 아볼로와 게바, 급이, 한마디로 우리가 말하는 급이 같아버렸어요. 시작은 늦게 했는데 급이 같았어요. 그런데 이것이 잘못된 거냐? 아니에요. 아볼로가 그걸 만든 것은 아니에요. 아볼로가 안 만들었는데 사람들이 그렇게 만들어 갔어요.
나중에 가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3장 3절부터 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어떤 이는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라 하고 다른 이는 나는 아볼로에게라 하니 너희가 육의 사람이 아니리요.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여기서 말할 때 아볼로, 자, 나는 심었고, 교회에 처음 전도해서 사람들을 세웁니다. 교회를 시작합니다. 아볼로는 물을 주었고, 이것은 가르쳤다라는 얘기예요. 교육했다라는 겁니다. 아볼로가 그 일을 참 잘했다는 거예요. 못했다는 거 아니에요. 진짜 잘한 거예요. 바울이 칭찬할 만큼, 바울이 인정할 만큼. 그렇게 열심으로 자기의 장점, 자기의 달란트를 가지고서 교회에서 사용하고 사람들을 세워간 것, 그것이 아볼로가 한 겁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 일에 나와 아볼로를 들어서 본을 보였으니, 본을 보였다라고 말할 정도로 사도 바울과 함께 어떻게 보면은 양대 산맥을 이룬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베드로도 거기에 끼지만은 아볼로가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그냥 훅 읽고 넘어갈 만한 그러한 사람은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 아볼로는요, 훌륭한 일꾼이었습니다. 성도를 세우고 돕는 일에 쓰임받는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주섬김교회에서 아볼로와 같은 사람이 되어야겠다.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일터에서 아볼로와 같은 사람이 되어야겠다. 또 더 중요한 것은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가정에서 아볼로와 같은 사람이 되어야겠다. 여러분들의 자녀들을 가르치고 인도하며 바른 길로, 최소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은 이런 것이다, 믿는 자는 이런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 자녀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러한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잖아요. 여러분들이 내세워주고 남겨주고 물려줄 게 무엇이 있겠습니까? 많이 물려주면 좋아요. 그런데 무엇보다도 이것이 믿는 자의 삶이다라는 것만큼 올 한 해 보여줄 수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저와 여러분들은 올 한 해 승리하는, 제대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는 아볼로와 같은 목회자와 성도를 요구합니다. 필요로 합니다. 막연한 신앙생활을 하는 성도가 아니라 열심을 가지고 자기에게 주어진 달란트를 잘 활용해서 또 다른 달란트를 남기는 청지기와 같은 그러한 사람. 여러분, 올해 여러분들이 무엇을 배우시고 무엇을 가르치시겠습니까? 배우기만 하지 마세요. 가르쳐야 됩니다.
그리고 받기만 하지 마세요. 주어야 됩니다. 많은 것을 이루는 것보다 옳은 것을 이루어가는 것, 그것이 진정한 성도의 삶이 아닐까. 주섬김교회가 진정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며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그 말씀 안에 거하는 아볼로와 같은 그러한 역할을 이루어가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오늘의 말씀을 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로 하여금 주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그저 한 시간 와서 앉아있다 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예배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는 이 모든 것이 나에게 있어서의 훈련이요, 나에게 있어서의 신앙이요, 내가 우리 자녀들에게 진정으로 본이 될 수 있는 그러한 기회인 것을 늘 깨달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올 한 해 내가 아볼로가 되어서 진짜 더욱더 열심을 내서 배우게 하시고 또 유익을 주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시며 주의 나라 함께 세워가는 동역자, 사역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고 함께 하시고 인도하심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했사옵나이다. 아멘.